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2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뇌과학자 장동선이라는 분이 술이 뇌에 미치는 영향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술을 마시면 알코올은 혈액을 통해 매우 빠르게 보통 5분 이내에 뇌에 도달합니다. 뇌에는 혈액, 뇌 장벽이라는 보호막이 있어 대부분의 물질이 쉽게 들어가지 못하는데 알코올은 이 장벽을 쉽게 통과해서 뇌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이 뇌에 전달이 되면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 뇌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소량 0.05% 이하일 때는 도파민 분비가 증가해 기분이 좋아지고 사람들과의 교류가 더 원활해지는 등 긍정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도가 올라가면 뇌의 통제력이 약해지고 말이 느려지거나 기억이 깜빡거리는 등 부정적인 변화가 나타나며 심하면 중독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눈이 풀리고 혀가 꼬이며 신체적, 정신적으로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장기적으로 또는 과도하게 술을 마시면 알코올성 치매 등 뇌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지고 뇌세포의 손상과 뇌 위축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지만 적당량을 넘어설 때 결코 좋지 않고 해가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적당량이라는 게 대부분 사람들이 마실 때 보면 넘어섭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술 취함에 대한 경고도 있습니다. 이거는 좀 전에는 현대과학에서 이야기를 한 건데 성경에서는 그럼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잠언 23장 29절에서 35절에 보면 술 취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재앙, 근심, 분쟁, 원망, 상처, 붉은 눈 이런 게 누구에게 있냐고 이야기합니다. 붉은 눈은 이게 술에 취해서 충혈된 눈을 이야기합니다. 재앙, 근심, 분쟁, 원망, 상처, 붉은 눈 이게 다 누구에게 있다고 합니까? 술 취한 사람, 술에 잠긴 사람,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사람. 그러니까 이때도 폭탄주가 있었던 것 같아요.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재앙, 근심, 분쟁, 원망, 상처, 붉은 눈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술의 특성과 그걸 왜 경계해야 되는가 이야기하는데 술이 큰 유혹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습니다. 마시면 아주 달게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뱀같이 물고 물고 독사같이 쏜다고 이야기하면서 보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술 취함을 독사에 물려서 정신이 혼미해지고 점점 죽어가게 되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과학이 발달하지 않아도 관찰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옛날 사람도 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눈이 흐려지고 말이 꼬이고 그리고 바다 가운데서 잠을 잔다고 묘사를 하는데 폭풍이 쳐도 거기서 잠이 들고 돛대 꼭대기 위에 누운 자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정상이죠. 상당히 비정상입니다. 막 바람에 배가 흔들리고 있는데 돛대 꼭대기로 올라가서 잠을 잔다. 정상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술 취한 자가 담대하죠. 그래서 잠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때려도 안 아프다. 나를 상하게 해도 감각이 없다. 그래서 나는 술이 깨면 다시 술을 찾을 것이다. 이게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완전히 내가 술에 잡혀 있는데 그게 좋다. 계속해서 그럴 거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밤늦게 예배당에 나갔는데 밤이 한참이 됐는데 그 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 이쪽에 많이 있었습니다. 만선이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술 취함을 방탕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방탕하다. 방탕하다는 말은 낭비한다, 무절제한다는 말입니다. 이 앞에 문맥에서 보면은 세월을 아끼지 못한다고 바꿔 읽을 수 있습니다. 허송세월 한다는 것이죠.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이것을 현대어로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름이 끊긴다, 핸드폰을 깨뜨린다, 핸드폰을 잃어버린다, 온 세상이 내 안방이 된다. 힘들고 지쳤는데 그냥 좀 취해서 거기 내버려두면 안 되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세상이 얼마나 힘든데 그냥 그렇게 쉬고 싶다. 그 마음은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반대합니다. 사람들마다 내가 어디까지 망가져도 좋다는 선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좀 이상해졌든지 아니면 화장이 잘 안 됐든지 아니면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든지 그 정도는 그냥 잠깐 이렇게 좀 부끄러워지고 지나갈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 내 인생이 다 망가져서 그냥 일상을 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의도를 하고 그 선을 넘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술에 취해서 완전히 자기 인생을 망가뜨리고 싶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향한 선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어떤 선 안에 있으면 좋겠다는 하나님의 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은 아주 뚜렷하고 경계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버려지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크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냥 자기 통제 안에 두려고 여기에만 있어, 이것만 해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진짜 좋은 그 안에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 선 안에 있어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선이 거룩함인 것이죠. 거룩함, 가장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크기 때문에 술 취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술 취하지 말라 하는 명령을 들을 때 받아들이는 태도가, 아, 왜 내가 좋아하는 것을 그렇게 막으세요? 쉬지도 못하게 하세요? 갑갑해요. 그렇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복된 자리에 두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성령 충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술 취함은 성령 충만의 대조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술 취함에 멈추면 안 되고 이 술 취함의 문제가 뭔지를 살핀 다음에 그러면 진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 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은 대조군입니다. 술 외에도 우리가 좋아하고 몰입하는 것들 있습니다. 뭐 드라마, 만화, 게임, 아니면 그 외에 뭐 어떤 오락 여러 가지, 아니면 뭐 돈, 뭐 많죠. 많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 여기에 그러니까 술 취함에 그런 것들을 다 넣어도 무방합니다. 술과 성령님은 서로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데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술을 비롯한 모든 것들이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거기에 매이게 하고 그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살게 하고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술 취함, 성령 충만 이렇게 단순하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이건 이해를 위한 설명이고 우리 마음을 무엇이 지배하는가 이것에 대한 내용이라고 우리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지배하시는가 아니면 다른 것이 지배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지혜롭게 모든 시간을 가치 있게 쓰시길 원합니다. 모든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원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누가 어떤 사람이 모든 것을 요구하고 원합니까? 사랑할 때 그렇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원합니다. 다 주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원하십니다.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모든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사랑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말씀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의 왜곡된 사랑과 다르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사랑은 막 집착하고 자기 마음대로 컨트롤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러면서도 모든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게 서로 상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해진다고 했으니까 성령님의 강력한 지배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충만한 것이니까요. 그냥 우리는 신자들은 다 성령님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지배가 좀 느슨해질 때가 있죠. 우리가 죄악 가운데 막 머물러 있고 더러워질 때. 그런데 이게 충만해질 때가 있습니다. 강력하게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아주 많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목사는 당연할 것인데 모든 성도입니다. 다입니다. 다. 에베소서를 읽는 모든 성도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여기 성령 충만하라 하는 것은 2인칭 복수입니다. 에베소서를 읽는 모든 독자들, 모든 성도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현재형으로 쓰여 있어서 어느 날 한순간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령 충만해져라, 모든 성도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는가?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19절에서 21절이 성령 충만해질 때 나타내는 네 가지 결과입니다. 문법적으로는 이 부분이 분사절이라서 원인이 될 수도 있고 결과가 될 수도 있는데요. 맥락이나 내용을 볼 때 이게 결과로 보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결과 네 가지가 무엇입니까? 서로 화답하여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서로 화답하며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두 가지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차이는 무엇이죠? 첫 번째는 서로 화답하면서 공동체로 찬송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만을 높이면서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것은 수평적인 측면에서의 설명이고 뒤에는 수직적인 측면에서의 설명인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함께 찬송하기를 즐거워하면서 서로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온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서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 공동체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기쁨으로 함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성령 충만해지면 범사에 감사합니다. 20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항상 감사합니다. 모든 조건 가운데 언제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언뜻 들을 때 이런 생각이 들죠. 어떻게 우리가 항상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할 수 있을까? 여기에 단서가 붙은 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입니다. 항상 주 안에 있다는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주 안에 있다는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언제나 사랑으로 받아들여지고 우리 허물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소멸이 되고 칭찬과 상을 받을 소망의 날을 향해 간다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있으니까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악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멸될 것을 믿기 때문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끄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오늘 좋지 않는 일이 있어도 기분이 나빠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불평을 버리는 것입니다. 불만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것입니다. 감사한 것이죠. 늘 언제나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지면 범사에 항상 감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해질 때 서로 복종하게 됩니다. 서로 복종할 수 있게 만드는 요인이 무엇입니까? 요인. 어떻게 보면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종할 수 있습니까? 복종이 약간 기분 나쁜 말이잖아요. 요즘 사람들한테. 내가 다른 사람들 밑에 들어가는 것 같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나한테 얼마나 잘하면 내가 복종을 할까? 아니면 나한테 돈을 얼마나 주면 내가 복종을 할까? 아니면 교회 왔더니 사람들이 다 좋으니까 나도 복종하게 된다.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 21절에 보면 복종하는 이유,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때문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교회의 주인이시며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확신, 그 의식이 우리 마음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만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이죠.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그 마음이 우리 안으로 밀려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으로 확 밀려들 때 내 마음도 주님의 마음에 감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대상이 모든 성도입니다. 그러니까 질서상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에게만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로가 모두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서로 너무나 밀접하게 결합해 놓으셨기에 어떤 사람도 복종을 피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사랑이 다스리는 곳엔 상호 예속이 있다. 왕들과 통치자도 예외가 없다. 그들은 섬기기 위해 다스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울이 모든 사람에게 서로 복종하라고 권고한 것은 매우 옳은 일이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 나라라는 의식이 가득 차 있죠. 하나님께서 다스린다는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통치 아래서는 당연히 서로 복종하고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함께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배하고 찬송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고 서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 충만해지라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져라 하고 이야기할 때 기대하시는 것 있습니까? 이 말씀을 떠오를 때 기대하는 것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온 결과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대단한 것들처럼 보입니까? 아니면 너무 시시하게 보입니까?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서로 복종하는 것들입니다. 어떻게 느껴집니까? 대단하게 느껴집니까? 시시하게 느껴집니까? 특별하게 느껴집니까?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까? 사실 이것은 그냥 정상적인 신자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신자들이 건강할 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결과들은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영적으로 살아있을수록 아, 이러한 것들이 성령 충만할 때 주어진다고 놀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다 주님 바깥에 있을 때 잃어버렸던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바깥에 있을 때 취하지 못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다 잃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죠. 함께 그 기쁨에 동참하는 것 아무도 모르고 삽니다. 주님 바깥에 있을 때 모르고 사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늘 아쉽고 늘 불평이 가득하죠. 서로에게 복종하는 것? 아니죠. 서로를 더 많은 사람을 내 발 앞에 꿀려야지 만족스럽죠. 그게 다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죠. 그런데 그것을 다 잃어버리고 거꾸로 가는 것입니다. 아주 놀라운 것이죠. 기적적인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이게 가능하게 된다. 결과로 나타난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 잃어버렸던 것들을 되찾게 하시고 죄악 가운데 취하지 못한 행복들을 다시 얻게 하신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규제 속에 살아보았습니다. 행동도 제약받고 갈 수 있는 곳도 적어지고 예배마저도 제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아, 일상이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우리가 누리던 게 이렇게 많구나. 일상의 행복을 되찾은 사람들이 했던 말들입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가서 일어나는 일도 그렇습니다. 병원에 누가 가죠? 아픈 사람들이 갑니다. 그리고 병원에 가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픈 병을 낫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특별해지는 것이 아니라 원래 살아가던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병원에 가는 목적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갔다 오면 우리가 기대하는 건 무엇이죠? 뭐 근육 생기고 늘씬해지고 예뻐지고, 예뻐지는 병원이 있긴 한데 그것 좀 예외로 하고, 그 병원 예외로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병원에서 하는 일은 우리가 정상적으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상적인 삶 가운데 누리는 것을 다시 되찾는 것입니다. 원래 가져야 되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가 종종 이렇게 이야기하죠. 최선을 다해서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쳐드리겠습니다. 의사가 할 수 있는 최선, 최고의 일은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이렇게 말을 하죠. 병이 너무 중해서 정상으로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병이 생기면 일상에서 누리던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되찾을 때 기뻐합니다. 잠깐이지만 기뻐합니다. 그때 그리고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아, 내가 평소에 누리던 것들 많구나. 감사하다. 먹는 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행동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너무 좋다. 감사하죠. 그리고 좀 있으면 잃어버립니다. 잊어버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잃어버린 것, 누리지 못했던 것, 그런데 너무 좋고 행복하게 하는 것을 되돌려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기쁨, 그리고 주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 서로 사랑하며 즐겁게 누리는 것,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것을 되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불평과 불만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 곁에 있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주 피곤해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즐거움과 감사를 끊임없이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진짜 불평이 없는가 싶을 정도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좋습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높여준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을 높여주는 겁니다. 복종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임한 천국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그 하나님 나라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더 짙게 나타나는 것이죠. 더 많이, 더 깊이, 더 편만하게 누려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은 그래서 정말 행복한 것입니다. 오늘 나온 말씀에 있는 것들이 그냥 별것 아니네 지나갈 것이 아니라 진짜 행복을 되찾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다는 것은 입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막 영이 귀신 들어와서 막 이상해지고 그런 거 아닙니다. 멀쩡한 정신을 가지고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술 취해서 취중 진담하는 것과 다릅니다. 그거는 이제 뇌가 정상적인 사고를 못해서 겁을 상실하고 자기가 평소 못했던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마음에 숨겨진 말을 한다는 것은 사실일 수 있는데 그것과 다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은 아주 정상적인 정신으로 사랑으로 가득 차서 지혜로워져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가득 차서 모두가 서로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그리스도의 마음에 붙잡히는 것이죠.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진 것처럼 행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막 영험한 사람처럼 돼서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하고 자기 주장을 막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것일 가능성이 아주 다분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게 성령으로 충만해진 것이 아니라면 다른 것에 의해서 지배받고 영향력을 받는다는 것인데, 그럼 그 다른 게 무엇이겠습니까? 최소한 자기 죄악된 욕망이고 최대한으로 말을 하면 악한 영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무섭죠. 성령 충만한 것처럼 막 영험한 사람처럼 행세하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오히려 성령님과 정반대 대적하고 아주 나쁜 쪽에 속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으로 충만해진 이 결과들은 진짜 성령님 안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리트머스 시험지 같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함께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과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는가? 범사에 감사한 이야기를 계속하는가? 아니면 계속 두려움을 주고 걱정에 빠지게 하고 벌벌 떨게 만드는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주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게 하고 안식을 주고 그리고 상대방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가짜에 속지 마시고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 충만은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한 도구일 수가 없습니다. 특별하고 신기한 경험만도 아닙니다. 문제 해결의 비결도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좋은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살아가는 천국의 기쁨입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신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 안에서 기쁘게 하시는 그런 은혜입니다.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 기쁨을 알고 그 기쁨을 되찾고 거기서 즐거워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 확신, 그 사랑 때문에 모든 일상이 즐겁고 감사하고 평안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게 성령 충만해지는 게 이렇게 좋은 것이라면 어떻게 충만해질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성령으로 충만해지라는 것과 그 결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이 앞에서 에베소 1장 17절에 보면 사도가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어떻게 얻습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지배 아래 인도하심 가운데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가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께 한마음으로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는 불가능했던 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압니다. 그냥 앉아 있는다고 예배가 되지 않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나아갈 때 예배가 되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높이며 그것을 서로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반목하고 갈등하고 혐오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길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이 기도를 드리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성령님의 지배 아래 인도하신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리스도를 더 가까이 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이 막 내 마음에 막 파도쳐서 내 마음에 흔들리고 녹아내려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행복 우리가 누리며 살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비로소 그러한 삶을 살 줄 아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부딪혀서 변화시켜 주시고 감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며 나누며 나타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